정적분의 활용 첫 번째 시간으로 정적분과 급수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먼저 함수 fx가 닫힌 구간 a부터 b까지 연속이고 fx가 0 이상일 때 그림과 같이 닫힌 구간을 n등분하여 양 끝점과 각 분점의 x좌표를 차례대로 이렇게 나타냅니다. 그리고 닫힌 구간 이 xk-1부터 xk를 델타 x라 하면 델타 x는 n분의 b-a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. 그러면 x가 됩니다. 이때 그림과 같이 n개의 직사각형을 만들고 이 직사각형의 넓이의 합을 sn이라 하면 sn은 라고 표현할 수 있고 이는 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이때 n의 값이 한없이 커질 때 sn은 곡선 y는 fx와 x축 및 두 직선 x는 a와 x는 b로 둘러싸인 부분의 넓이에 한없이 가까워집니다. 따라서 라고 할 수 있고 이는 곧 가 됩니다. 즉 이 식이 성립함을 알 수 있습니다. 한편 여기서는 fx가 0 이상일 때를 알아봤다면 fx가 0 이하일 때는 이렇게 되고 델타 x는 0보다 큽니다. 따라서 곡선 y는 fx와 x축 및 두 직선 x는 a와 x는 b로 둘러싸인 도형의 넓이를 이번에도 s라고 하면 마이너스 s가 되고 이것은 이렇게 식이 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. 이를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